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어느 정도 정리를 해도 <coughs> 죄송합니다. 아직 멀었어요. 그런데 헤헤히 히히히 너무 예쁘죠? 보이시나요? <laughs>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도 보세요. 이런 거는 보통 다이소에서 저거 한 거예요. 참기를 이렇게 사서 왜 뚜껑만 버리고 이렇게 해놓았어요. 그랬더니 이 꽃대가 너무 좋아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서 꽃대를 받고 있는데 새 꽃대가 올라온 경우에요. 이 아이는. 네. 그래서 그냥 지금 두 개 다 데리고 있어요. 그죠? 어떻게 할 거예요? 얘가 아마 바이올렛인가 그럴 거예요. 짙은 보라색인가? 그리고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거 보세요. 반수경으로 했는데 완전 물을 말렸어요. 보이시죠? 그런데 웬만해서는 제가 잘 안 꺼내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 지금 여기 새 잎장도 다시 나오고요. 요거 치우고 여기다 놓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처음에 정말 뿌리 좋았었던 아이예요. 맞죠? 그런데 이제 일부 다 죽고 이 아이들도 죽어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잠깐만요. 보세요. 이런 아이들은 수경을 할 때는 그냥 분에 심어놨을 때는 썩는지 어떤지 안 보이실 거잖아요. 그러나 이거는 보이고요. 물에 담궈주고 그 물을 바이러스나 탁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이렇게 찾아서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괜찮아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만져보면 괜찮아요. 예, 여기 이 아이도 그렇고요. 네. 그런데 이제 이 아이 보시겠어요? 이 아이 여기에서 새촉이 올라와요. 보이세요? 제가 지금 카메라 초점을 어떻게 맞추는지가 잘 안 보여서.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네, 새촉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현재 고아처럼 이렇게 달려있는 상태라, 그러면서 이 안쪽에 한번 보시면 보이시죠? 요 부분에 자, 여기는 지금 고아라고 어느 정도 확정이 났어요, 저는. 그런데 이 부분에 또 하나가 나요. 꽃인지 뿌린지 좀 더 있어 봐야 되는데, 나는 모습이나 향하는 폼이 약간 위로 올라가거나 이러면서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꽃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지금 꽃대에서 보세요. 이 꽃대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 목대 보이시나요? 이 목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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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 요 부분. 근데 이 목대 이 부분이 나와서 꽃대가 이렇게 고화가 됐기 때문에 이 아이를 분리독립을 시켜줘야 <laughs> 되는 건지. 분리독립. <laughs> 이거를 분리를 시켜서 새로운 개체로 만들어줘야 되는 건지. 엄청 단단해요, 이 아이는. 그대로 두어야 되는지. 사실은 그대로 두어서 이렇게 막 같이 키우는 것을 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분명히 이 아이를 자르면 독립이 돼요. 이 아이가 독립이 되고, 짜자잔 뒤로 한번 돌려보시면 대가 이렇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뿌리가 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도 다 어느 정도 이 뿌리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요 속에서도 지금 뿌리가 초 앞쪽에서도 나고 있어요. 요 앞에 이 꽃대가, 요 꽃대가, 이 꽃대가 앞으로 가서 이 고화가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를 잘라도 이 개체수가 3개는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잘라서 독립을 시키고 이 아이를 예, 여기 정도 잘라서 이렇게 하면 여기서 또 새로운 씨앗이 나고 이 아이는, 아, 씨앗이 아니고 새로운 촉이 나고 이게 3개가 독립이 돼요. 처음에는 이거를 그렇게 시험하려고 준비했었어요. 이게 실생이거든요. 씨를 뿌려서 얻은 실생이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그게 가능한데, 과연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요렇게 서로 같이 군생처럼 자라는 걸 보는 게 나은 건지. 분명히 이 아이들은 자극을 주면 또 아이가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독립을 시키고요. 여러분들하고 그걸 같이 해보고 싶어서 사실은 이 아이를 제가 다른 데 보내지 않고 가지고 있었거든요. 여기 정도, 여기를 잘라도 돼. 여기를 정도 잘라도 이 아이는 나요. 충분히. 이게 지금 뿌리가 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이대로 두고 봐야 될지 그것을 해야 될지. 자요, 돌려서 보면은 어때요? 이 뿌리는 어디서 났어요? 요거 고아 아니, 이쪽에 작은 달려있는 촉이 아닌 원대에서 뿌리가 났기 때문에 충분히 이게 잘라주면은 독립이 되는 어떤 생장점들이 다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그렇게 해줘야 되나? 에? 이렇게 <laughs> 봐야 되나? 어떻게 해요? 저는 처음에는 그렇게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하고 실험 아닌 실험 같이 하고 싶어서 이거를 두었었어요. 이게 정말 뿌리심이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보세요. 뿌리가 여기서도 이렇게 또 나고 있어요. 여기서도. 그지요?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같이 보고 즐길까요? 할까요? 그래서 저는 이대로 보고 즐긴다 쪽에 한 표거든요. 사실은 처음에는 그 목적이었는데 이대로 어떻게 커가는지도 보고 싶은 거예요. 예. 처음에는 막 이거 잘라서 개체수 늘려보고 싶고 참 귀했잖아요, 호접들이. <laughs> 근데 사실은 이제 또 많이 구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여기를 잘라도 되고요. 분명히 새 뿌리도 나고 있고요. 심지어는 이 뿌리만 남아있어도 우리가 촉이 나오는 거 보셨잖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분명히 요걸 하나 자르면 여긴 또 촉이 또 나오고 있고요. 여기는 꽃대 아닌 꽃대가 지금 꽃대인지 이게 하나 또 나오고 있고요. 예, 뿌리도 여기 보세요. 이건 본체예요. 고화가 아닌. 맞지요? 본체 맞지요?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를 분명히 잘라줘도 이 아이는 살고 하나, 둘, 셋, 네 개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여기도 보면은 잎장도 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거를 반수경으로 앉혔잖아요. 그래서 물을 부으려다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물을 여기에다가 부었을 때 어떤 잠깐만요. 네, 조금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 신화가 아니고 생장점이 있는 부분이 직접 닿아서 쿡 찍힌다든가 상처를 입으면, 네, 그러면 이제 한 번씩 잘 죽고 안 나고 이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경 힘들다 하시는데 저도 고수는 아니에요. 다만 자, 이런 것들도 살 손으로 해서 내려줘요. 밑으로. 네, 지금 이런 상태인데 물 한번 부어 볼게요. 일단 가득 잔뜩 말렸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짧은 건기예요. 얘한테는 자연적인 위치라고 보면 지금 짧은 건기예요. 제가 물을 바삭 말렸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금은 물을 가득 넣는 거는 뭘까요? 우기예요. <laughs> 얘가 지금 열대지방 나무에 매달려 있다고 상상해요. 이거는 나무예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번 부어보자고요. 잠깐만요.
어차피 이제 물을 넣어 주었다가 그거 할 때는, 물을 부어줄 때는 또 뿌리가 정리가 되니까요. 네, 물 부어 볼게요. 물 1리터 정도에 액비는 2방울 넣을 거예요. 여기에 1리터는 다 들어가진 않을 건데요. 그 다음에 뿌리 활착제는 보시겠어요? 그냥 드롭, 저희는 이제 이렇게 아로마 드롭으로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그 느낌으로, 감각으로 잡아요. 하나, 아이고, 5, 6방울은 될 것 같아요. 많이 들어갔죠? <laughs> 그런데 이걸 다 쓸 건 아니니까 써볼게요. 제가 미리 계량해서 이렇게 해놓는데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고 정확한 계량 그거도 없으면서 부유물이 좀 있어요. 그래도 바로 파래지죠. 바로 파래지는 거는 이 아이들이 그렇게 뭐라 그래야 돼요? 그렇게 탈수가 아니에요. 이게 정말 탈수가 되면은 이 아이들이 바로 파래지지 않아요. 제법 한 10분 있어도 파래지지 않아요. 자요. 자, 여기는 이 뿌리까지 잠겼지만 뒤에는 어디까지 잠겨 있을 것 같아요? 상상하셨나요? 네, 여기까지 담겨. 이게 여기 크라운이나 요런 데는 되게 얇거나 이렇기 때문에, 얇거나 이렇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돼요. 묻었다 하면은 초창기에는 제가 휴지로 꾹꾹 눌러서 닦았어요. 들어갔다 상상을 하고요. 네, 들어갔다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제가 꾹꾹 눌렀어요. 그런데 보세요. 요걸 가지고 여기에다가 넣었다고 생각을 하고 요걸로 꾹꾹 눌러서 닦았어요. 그런데 그 순간 그 중에 굉장히 정말 더 얇은 크라운이 있어요. 여린 그런 애들은 이미 잘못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는 그냥 달 수 있는 이곳까지 이렇게 해서 그냥 쑥 두면 이 아이도 쑥 빨아먹어요, 휴지가. 그런 식으로 닦아주고는 있거든요. 네, 안 들어갔으니까요. 들어가면요, 그냥 살짝 물에 데워 볼까요? 어떤 현상인가 다 잘 아시잖아요.
보세요. 물이 쑥 빨아 올라오죠. 살짝 담궜는데도. 예. 더 잘하시잖아요. 근데 같이 해보는 거예요. 근데 얘기 나온 김에. 네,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이렇게 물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요걸 몇 번 접어서 이렇게 이제 조금, 예, 뾰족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담가주면 보세요. 있다고 살짝, 예, 유리 사이 살짝 대어 볼게요. 이렇게 속 빠져 올라와요. 네. 그래서 요거가 목대가 굉장히 튼튼한 경우에는 원래가 이제 자연에서는 여기에 물이 들어가면 사이사이로 흘러내려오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 아이들은 작으면서 신화가 무른 것도 있지만 아직 이렇게 물이 흘러나갈 틈이 벌어지지 않고 이렇게 붙어 있다고, 그래서 붙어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면 물이 흘러오지 않아서 이 아이들이 무름병, 특히나 여름에 무름병이 생기는 거고요. 제 경험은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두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지금 현재 보면 이 아이들이 까맣잖아요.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바이러스든 죽으면서 그 아이들이 새카매졌는데 그 사이사이는 다 생장점이 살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여기를 여기까지 잘라버렸어요. 물론 새 뿌리를 받기 위해서도 자르기는 하는데요. 지금 저는 그것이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요 부분을 남겨둔 거죠. 여기에서 요만큼 부분을. 그래서 지금 네, 될 수 있으면 먼지도 닦아주고 하면 좋은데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어찌하오리까? <laughs> 구독자님들 어찌하오리까요? <laughs> 네, 이거는 이렇게 해서 제가 투표를 붙일까요? 자, 1번 그대로 둔다. 2번 잘라서 <laughs> 아반다님이 했던 것처럼 같이 우리도 동시에 또 여러 경우의 수를 보기 위해서 한다. 3번 해그리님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다 지금 정리를 하고 종일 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다른 지역은 비가 온다네요. 아니, 눈이 온대요. 그런데 저희는 비가 오네요. 네, 겨울비네요. 제가 지금 좋아하는 노래가 김종서의 겨울비처럼. 겨울비처럼 슬픈 노래를. 마이크 잡고 하면 쑥스러워서 이제 조금 불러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렇게 두고요. 예, 다른 아이들은 지금 상관왕도 보시면, 아이고, 이게 비좁아서 서로 부딪히고 막 그래요. 상관왕이 저는 제법 바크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물을 주어도 주어도 이 아이들이 엄청난 자꾸 탈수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제가 착각을 했더라고요. 바크가 아주 서너 곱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빼서 요거는 예, 처음에 이제 구독자님이 뚫어서 이렇게 같이 넣어서 이렇게 뚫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공간이 떠서 딱 밀착이 안 돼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상관왕을 여기다 해서 그냥 그대로 빼서 바크만, 중립 바크만 넣어봤어요. 네, 요것만. 그러니까 분 확장했어요. 그리고 보세요. 상관왕이 여기도 꽃에 두두두두 달려있죠. 다다다다 달려있죠. 이쪽에도 다다다 달려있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효자예요, 효자. 그래서 이제 이것도 그렇게 분 확장을 해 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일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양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중간중간 하다가 말다가 이제 이렇게 여러 커트를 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변한 과정 보여드린 거고요. 이 아이는 벌써 파래졌잖아요. 보통은 파래지지 않으면 제가 막 하루도 담궈 놓거든요. 근데 이때까 물이 있다가 말랐었기 때문에 바로바로. 근데 이 아이들이 이제 보면은 적응을 해요. 처음에는 흡수도 못하고 뭐라고 말을 해야 돼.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아이들이 여기서 수경을 하면서 또 나온 새 뿌리는 그 환경에 적응해요. 요 위에까지 보이시나요? 새파래졌어요. 뿌리까지 새파래졌어요. 그러면 이럴 때 제가 조금 따라요. 다 따르지는 않고요. 왜냐하면 그 위에 보이는 뿌리까지 파래졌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까지 제가 물을 담궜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이제 조금, 네, 보세요. 딱 잡고 밑에 물통이 있어요. 요렇게까지 빼주어요. 뒤에는 이 정도고요. 자, 앞에는 이 정도예요. 앞에는 이 정도고요. 예. 뒤에는 어차피 뿌리 원래 있던 애들이 조금 많이 죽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뿌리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두어요. 그래서 제가 하루도 이렇게 놓는 경우도 있어요. 많이 그랬을 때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까지 흡수가 된다라는 거는 하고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봤을 때 요 새순들 여기 있는 요 부분이 지금 기포를 물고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그게 없어지고 이 아이들이 여기처럼 파래지면, 여기처럼 여기처럼 여기가 파래지면, 예, 물을 완전히 빼고 정말 한두 방울만 남겨 놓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또 한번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해봤어요. 근데 이제 한 번씩 초보자가 보실 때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으신가 봐요. 그렇지만은 다 만족시켜 드릴 수는 없고요. 또 그분들은 또 요걸 해서 또 공부하고 또 해서 요거 보시면 이 영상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예, 오늘은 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또다시 지금 요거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이 엄청나게, 요게 꽃이 완전 다 달려있고 또 촉이 나서 너무 많이 나와서 안쓰러워서 이 아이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